떨어진 꽃잎도 꽃이랍니다. 네, 그 화려하고 우아했던 와, 목련꽃이 이렇게 다 떨어졌어요. 네, 와, 세상에 이렇게 목련꽃이 다 떨어졌답니다. 와, 너무 딱하네요. 네, 하얀 카페트처럼 <laughs> 이렇게 다 떨어졌네요. 와, 너무 아름다웠던 꽃, 목련꽃입니다. 목련꽃이 이렇게 다 떨어졌어요. 네, 목련나무 아래. 세상에 어제 그저께까지만 해도 예쁜 꽃을 다 찍었었는데 이렇게 다 떨어졌어요. 와, 세상에. 네, 목련꽃입니다. 반은 떨어지고 반은 아직도 있네요. 네, 떨어진 꽃잎도 꽃이라고 그랬어요. 네, 한번 볼까요? 이렇게 이뻤던 꽃이 비가 오니까 반 이상이 떨어졌어요. <laughs> 네. 와, 떨어져서 이렇게 꽃잎이 되었답니다. <laughs> 너무 그래도 떨어진 꽃도 꽃이라고 너무 이쁘네요. 네, 하얀 네, 꽃이 마치 그림을 그려놓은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가까운 데는 많이 떨어지고 먼 곳은 이렇게 가까운 곳은 하얀 카페트가 됐어요. 하얀 카페트. 우와, 하얀 카페트. 너무 이쁘네요. 하얀 카페트. 아, 세상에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없어요. 아, 이게 목련나무랍니다.